안녕하세요. 코드스테이츠 삼십삼 기 팀 판타스틱포의 발표자 설동혁입니다. 저희 프로젝트 Weadresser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입니다. 서비스 소개, 팀 소개, 서비스 기능 시연, 시스템 아키텍처, 질의 응답 시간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서비스 소개입니다. 어제까진 분명 반팔을 입었는데 다음날 주변 사람들이 패딩을 입는다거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롱패딩을 입고 싶은데 혼자서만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이 들거나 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날씨가 애매해서 옷을 어떻게 입어야 할지 고민만 하루 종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서비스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애매한 날씨에 내가 과거엔 어떻게 입었는지 알 수 있게 기록하는 기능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입었는지 알려주는 추천 기능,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공유한 사진을 모아보고 검색도 해서 볼 수 있는 작은 에스엔에스의 기능으로 Weadresser라는 서비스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팀 소개입니다. 저희 팀원은 총 세 명으로 먼저 팀장 유나님이 full stack으로 오오티디 리스트 페이지와 landing page 하단에 좋아요 요청, 유저 정보 페이지 배포를 담당하셨고, 저는 frontend로서 landing page와 다이어리 페이지에 대한 CRUD 기능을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차님은 full stack으로 로그인 및 회원가입 관련 클라이언트 페이지와 서버를 구현하셨고, 기본적인 서버 구현과 Sequelize 관계 설정 및 데이터를 crawling하여 bulk 데이터 생성을 담당하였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landing page에서는 유저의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날씨 에이피아이를 받아온 데이터를 화면에 나타내어 주고, 페이지 하단 왼쪽에는 유저가 현재 날씨의 가장 흡사한 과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이미지가 없을 경우에는 다른 유저들이 공유한 랜덤 이미지를 띄워주고, 오른쪽에는 현재 날씨와 가장 흡사하면서 좋아요가 가장 많은 이미지를 보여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회원가입 시 이메일 인증하는 기능입니다. 이메일 인증 번호가 일치 않을 때 오류 메시지를 띄워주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메일 인증 성공 시 유저의 정보 입력창으로 전환이 되며 비밀번호의 유효성 검사를 통과하여 회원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로그인 기능입니다. 가입 시 등록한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되며 구글과 카카오의 social 로그인 기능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비회원으로 진행한 경우 회원가입 절차와 동시에 로그인이 진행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회원 탈퇴 기능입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수정 화면이며 수정 내용 및 비밀번호 미입력 시 수정 요청이 불가능하게 구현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다이어리 작성 기능입니다. 보통의 게시판 기능과 매우 흡사하나 공유하기 기능을 통하여 해당 이미지 공유 여부를 유저가 선택 가능하게끔 구현을 하였습니다. 다이어리 조회 기능입니다. 유저는 페이지에 있는 달력 버튼의 날짜를 클릭 시 해당 날짜에 대한 작성한 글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이어리 수정 기능입니다. 수정 버튼 클릭 시 해당 창이 그대로 수정창으로 전환이 되어 작성 시 입력한 값을 가지고 모든 내용이 수정이 가능하게끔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다이어리의 슬라이드 및 삭제 기능입니다. 유저는 해당 날짜에 작성한 게시글 슬라이드, 게시글을 슬라이드 형태로 넘겨볼 수 있고 삭제 요청 시 해당 게시글은 삭제가 됩니다. 오오티디 리스트의 페이지 긴, 검색 기능 및 무한 스크롤 기능입니다. 현재 유저의 위치에 기반한 온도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이 해당 날씨에 어떻게 옷을 입었는지 보여주는 페이지입니다. 검색창에 해시태그를 검색하면 날씨와 상관없이 해당 해시태그로 조회된 모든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좋아요 요청 기능입니다. 좋아요 기능이 있고 해당 이미지를 클릭 시 modal 창으로 확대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구현한 기능입니다. 다음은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클라이언트에서는 React를 중심으로 component의 세분화를 위하여 styled component를 사용하였고 상태 관리의 용이함을 위해 Redux를 사용하였습니다. 서버에서는 Express를 중심으로 구성하였고 데이터베이스는 MySQL, Sequelize를 매핑하여 사용하였고 이미지의 업로드를 위해 Multer로 에스쓰리에 전송해 주었습니다. 배포 중 에스쓰리와 클라이, CloudFront를 사용하여 에이치티티피에스로 배포하였고 서버는 이씨투를 load balancer로 구축하여 Route 오십삼에서 도메인을 인증받아 에이치티티피에스 배포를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질의응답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Redux를 사용하신 이유가 뭔가요? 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역 페이지에서 날씨 데이터 등의 상태값을 많이 사용할 거라 판단하여 일일이 props로 전달하기보다는 훨씬 효율적이게 상태를 관리할 수 있을 거라 판단하여 Redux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styled component를 사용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 에 대해서는 유나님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일관성 있는 디자인의 component 혹은 modal 창의 속성을 재사용한다는 점에서 Sass 같은 씨에스에스 전처리의 사용보다 styled component를 사용하는 것이 클래스명을 고민하지 않아도 될 뿐더러 재사용성이 훨씬 낫다고 판단하여 사용하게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크롤링을 하게 된 구체적인 이유가 무엇인가요? 에 대해서 민찬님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서비스는 유저들에게 온도에 따라 옷을 추천하는 기능이 핵심 기능이어서 유저들로부터 데이터를 확보하기 전에 초기 유저에게 제공할 방대한 데이터가 미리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크롤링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판타스틱포의 파이널 프로젝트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